우리 호빵 오총사들이 이렇게 오전 촬영을 하고 식사를 한 다음에 휴식을 취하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익명으로 보내오신, 엊그저께도 먹었지만은 오늘은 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봐야 되겠어요. 왜냐하면은 엊그저께는 너무나도 바쁘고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 간식만 쭉쭉쭉쭉 주고 그랬었는데, 진짜 이렇게 맛있는 간식을 오늘은 또 잠시 후에 또 선선하게 되면은 또 촬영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다 보면은 저녁 먹고 뭐 하다 보면은 간식도 또 주지만은 오늘은 또 이제 이렇게 날씨가 선선한 줄 알았더만은, 선선할 줄 알았더만은 또 너무너무 더웁습니다. 그래서 바람은 살랑살랑 불고 이렇게 복숭아 밑에 대나무 나무 밑에 그리고 대형 선풍기를 이렇게 틀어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에 좋은 수제 양, 하나가 양꼬치예요. 그리고 하나가 소고기 수제 핫도그, 이렇게 같이 놔뒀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올해 전빵이는 빠져버렸어요. 그러면은 전빵이 여기 와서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간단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빵이는 저렇게 또 교육도 잘 받고 훈련도 잘하고 했는데 지가 이제 이렇게 전빵이 옆에 짜증나니까 있고 싶지 않다 이거예요. 그럼 한번 이렇게 놔두고 우리 전빵이가 어떻게 행동을 해서 두 개씩 놔뒀는데 어떻게 먹는지 아빠 할아버지가 또 10번을 세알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게 결국은 이렇게 이제 전빵이는 이쪽에 와서 먹습니다. 하나씩 먹으면 됩니다. 저렇게. 저 전빵이는 두 개를 가지고 가버렸습니다. 저 봐보세요. 그리고 엄마는 한 개를 가지고 와 있고, 또 우리 설빵이는 그 자리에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어? 봐보세요. 전빵이 봐보세요. 이렇게 지금 벌써 하나를 다 먹어버렸습니다. 다 먹어버리고 핫도그도 두 개를 물고 가버리잖아요. 이렇게 전빵이는 여기 뒤에서 먹고 있고, 또 여기는 양꼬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양꼬치를 먼저 먹습니다, 다들이. 예, 그리고 수제 핫도그는 하나씩 남겨놨어요. 그런데 자, 보죠. 설빵이가 이제 핫도그, 수제 양꼬치를 두 개째 먹습니다. 사빵이도 이제 두 개씩 먹고, 그리고 전빵이도 뒤에서 이렇게 수제 아니야, 핫도그인가요? 양꼬치는 먹어불고, 핫도그를 지금 먹었는데, 자, 지금 막내하고 이제 엄마가 옵니다. 하나 먹고 수제 핫도그를 또 물고 갑니다. 물고 가는데 또 이게 지금 남아 있잖아요. 막내가 이렇게. 예, 그리고 설빵이가 제일 빨리 먹어버렸어요. 전빵이하고 다 먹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제자리에 놔뒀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막내가 분명히 보고 갔을 건데, 응? 예, 그걸 먹으면 안 되죠. 니게 아니란 말이죠. 예? 그래서 네가 먹으면은 또 이제 막내 어떻게 되죠? 오빠한테 혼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두고 보자고요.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다 먹었어요. 원래 막내 오빠가 늦게 먹잖아요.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단체 생활이기 때문에 또 갖다 줘야 돼요. 우리 막내를. 예, 막내를 갖다 줘야 되는 거예요. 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막내가 마지막으로 이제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골고루 먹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얘들이 또 누가 왔는 것 같아요. 촬영팀이 온 것 같아요. 촬영팀이 왔는데 우리 막내는 상관없이 이제 그걸 지금 먹고 있습니다. 막내만 먹으면 옳지 옳지. 막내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다 먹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또 촬영 과정에 쉬는 동안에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우, 벌이 날아다니네요. 달짝지근하니까 벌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익명으로 보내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이리 오세요. 전부 이제 물 먹으세요. 와서. 어? 아이고, 아빠 할아버지가 신발을 여기다 벗어놔가지고 거기 가서 시원한 물 먹고 조금 쉬었다가 지금 촬영팀이 왔습니다. 아이고, 그래요.